우리나라 족구가
왜 안 돼 있죠 아직? 저는 시범 종목인 줄도 몰랐어요. 진짜 정식 종목인 줄 알았고.
세계 무대에
충분히 정식 종목으로 들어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
왜 아직까지 시범 종목인지 모르겠네요.
안녕하세요. 저는 대한요트협회에서 근무하고 있는 김유리 주무라고 합니다.
제일 회 대한체육회 경기단체연합회 친선 족구대회가 열렸는데 선수로 이렇게 출전하신 건가요?
네, 맞습니다. 저는 아이스하키랑 그 다음에 당구팀 이렇게 연합으로 출전하게 됐습니다.
이게 좀 성적은 좀 괜찮나요?
아, 저희가 사실 이틀 전부터 연습을 하기 시작해서 어, 잘할 수 있을까 이런 걱정을 많이 했는데 다행히 사 강까지 가서 어, 근데 떨어져서 너무 아쉬워요.
족구를 혹시 처음 접하셨나요?
사실 저는 처음은 아닌데 이제 여자라 보니까 아무래도 좀 족구할 기회가 많이 없잖아요. 그래서 이런 소중한 또 대회 자리를 빌어서 좀 감사드린다는 말씀도 드리고 싶고 더 많아졌으면 좋겠어요. 사실 저희 협회들끼리 이렇게 만날 일이 자주 없거든요. 근데 이런 경기단체 연합회와 또 족구협회 그리고 대한체육회 분들 또 재단 분들도 오셔서 이렇게 다 같이 경기를 하니까 어, 사람도 많이 만나서 알게 되고 또 좋을 것 같습니다.
정식 종목으로 갈 수 있을 만한 스포츠가 충분히 될까요?
저는 충분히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왜 안 돼 있죠 아직? 저는 시범 종목인 줄도 몰랐어요. 진짜 정식 종목인 줄 알았고 족구도 생각보다 룰이 탄탄하고 또 이렇게 심판분들 활동하시는 거 보니까 너무 멋지고 더 많이 활성화돼서 정식 종목이 빨리 됐으면 좋겠습니다.
앞에 잘 받아주시는 두 번째 사람 받아주시는.
자, 뒤에. 하나. 와, 진짜 잘한다.
발 넘겨. 그렇지. 됐어. 됐어, 됐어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대한육상연맹 사무처장을 역임하고 있고 현재 경기단체연합회 회장을 맡고 있는 김돈순입니다.
현장의 분위기가 굉장히 뜨겁습니다. 직접 이렇게 느껴보시니까 어떠신지 한번 소감 들어봐도 될까요?
그냥 간단하게 그냥 즐기려고 나왔는데 각 팀마다 너무 열기가 뜨거워서 아, 이런 행사를 지속적으로 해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. 그래서 오늘을 기점으로 해서 지속적으로 매년 이런 행사를 하게 되면 우리 경기단체 직원들이 굉장히 좀 좋아하겠다. 좀 앞으로도 좀 즐겁게 행사를 했으면 좋겠다. 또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.
회장님, 저희 족구가 사실 지금 전국체전 시범 종목에 이제 마지막 연차로 돼 있는데 정식 종목으로 충분히 갈 만한 종목일까요?
국내 전통 종목의 족구가 그 지금 이런 뭐 행사를 기점으로 해서 좀 더 국민들 속으로 많이 좀 접근을 하고 파고들어서 누구나 다 족구를 즐길 수 있는 아, 그런 마음가짐이나 행사를 많이 열어간다면 기획하는 의도나 여러 가지 상황으로 볼 때 우리나라 족구가 세계 무대에 충분히 어, 갈 수 있겠다는 생각을 해봤고, 앞으로 이런 부분을 우리 경기단체 연합회도 같이 좀 보조를 맞출 수 있도록 좀 활성화되는데 좀 기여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.
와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대한수중 핀수영협회 김유현입니다.
결승까지 하는 걸 제가 봤는데 아쉽게 졌는데 경기 뛴 소감이 어떠셨는지.
처음 족구대회 하는 거라서 긴장도 됐는데 저는 재미있게 즐기면서 했던 것 같습니다.
준우승 했는데 아쉽지 않으신가요?
아쉽지 않다고 하면은 조금 거짓말인 것 같고 아쉽지만 열심히 한 거에 의를 들고 이 위에도 만족합니다.
족구가 어떤 것 같아요?
족구를 보기만 했어가지고 해보는 거는 또 처음인데 또 하는 거 나름대로 박진감 넘치고 또 매력 있다고 생각해서 다음에 족구 대회가 있으면은 또 연습하고 출전하고 싶습니다.
그 족구가 사실 지금 전국체전 시범 종목에 이제 마지막 이 년 차인데 충분히 정식 종목에 들어갈 수 있을까요?
충분히 정식 종목으로 들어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네, 많은 보시다시피 많은 분들이 와서 응원해 주셨고 많이 출전도 해주셨기 때문에 네, 저희 나라뿐만 아니라도 세계에서 많이 활성화되고 있는 종목이라고 알고 있어서 충분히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
와, 오. 족구가 지금 전국체전 시범 종목에 이제 이 년 차인데 충분히 정식 종목으로 될 그 종목이 충분히 될 가능성이 있을까요?
아, 그럼요. 족구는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인프라도 넓고 생활체육도 잘 갖춰져 있고 저희 루지도 이제 내년부터 이제 시- 정식 종목으로 채택이 됐거든요.
어, 진짜요?
예, 이 년 동안, 이 년 동안 시범 종목으로 있다가 내년부터 이제 정식 종목인데 족구도 충분히 가능할 거라고 봅니다.
축하드립니다. 축하드립니다.
저는 왜 아직까지 시범 종목인지 모르겠네요. 예, 그렇게 생각합니다. 예.
대한민국 족구협회 수석부회장 이대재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
오늘 부회장님 뒤에 보니까 사실 이게 족구인 족구 대회에서 볼 수 없는 장면들이 지금 펼쳐지고 있는데 굉장히 젊으신 분들도 많고 오늘 오늘 대회가 혹시 이 자리가 어떤 자리인가요?
아, 이거는 대한체육회 산하 경기 종목단체하고 대한체육회 운영부서 있는 직원분들이 연합해서 족구대회를, 친선 족구대회를 만들었습니다. 아, 이 대회를 개최한 이유는요, 지금 족구가 세계화로 가는 단계인데 어, 올해 전국체전 시범 종목 두 번째 치르면 전국체전 정식 종목으로 들어가는 평가를 하, 받습니다. 그래서 족구가 우리나라 국위 종목이면서도 언제든지 생활체육 그리고 엘리트 체육에 갈 수 있는 어, 우리 체육인들도 알아야 되고 타 종목도 알아야 된다는 차원에서 친선, 화합, 소통 그런 뜻으로 개최하게 되었습니다. 상금이 걸려 있습니다. 우승 상금은 지금 상품권으로 해서 남자부 백만 원, 여자부 우승 백만 원 해가지고 백만 원 상금이 걸려 있습니다. 다른 거보다도 우리 체육 관계자만 해봤고 선수를 안 뛰었잖아요. 사무처 직원들이. 아, 선수로 뛰면서 아, 족구라는 게 이렇게 가까이 즐길 수 있는 종목이다. 너무 좋은 자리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전국체전에 꼭 입성해서 족구가 세계로 가는 디딤돌이 되도록 열심히 노력할 겁니다.
어, 오늘 하루 족구를 통해서 즐거우셨습니까? 네. 예, 족구라는 그 대한민국에서 시작된 스포츠로 오늘 즐겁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그리고 다음 대회 오늘 또 연합회 회장님과 또 얘기를 했는데 매년 이 족구 대회를 개최하기로 이제 오늘 잠정 합의를 했습니다. 그래서 오늘부터 또 내년 대회를 위해서 족구 연습 열심히 해주시고요. 그리고 족구가 어, 세계적인 스포츠가 될 수 있게끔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